예, 케이티 이 무선 모뎀 요거 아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. 요거 케이티 무선 모뎀 라우터 잡는 방법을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. 먼저 특수를, 이게 이제 케이씨피 씨 구공일공인데 먼저 특수를 누른 다음에 어, 천백 번입니다. 일일공공. 그 다음에 어, 호스트를 누르세요. 이 번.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. 그러면 이거를 싹 지웁니다. 종료를 누르면 이 재인쇄가 이렇게 있죠. 이걸 누르면 이 호스트가 다 지워지죠. 이렇게. 그러면 호스트를 제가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. 음, 자, 보면 호스트가 여기 이제 일육팔 이공공 일육팔 점 이공공 점 이이삼 점 일오이 이렇게 되어 있죠. 눌러볼게요. 호스트가 일오이, 점은 여기 이겁니다. 점은 점은 공이 두 개 이거죠. 이걸 누르면 점이 생깁니다. 이렇게. 그렇죠. 그 다음에 이공공 이공공 그 다음에 점 이거, 그 다음에 이이삼 점 일오이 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구팔이육으로 되어 있잖아요. 구팔이육. 이제 포트 번호는 구팔이육입니다. 그래서 어 지금 구팔이육으로 되어 있는데 조정할 때는 저기 일오이 점 이, 일오이 점 이공공 점 이이삼 점 일오이 점 한 다음에 이걸 수정을 할 때는 어 이렇게, 어 잠깐만요. 아, 다시 해야 되겠네요. 다시 할게요. 특수 일일공공, 그 다음에 아니다. 특수 일일공공, 여기서 호스트 들어가시고 이 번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있죠? 이거를 다 지우세요. 다 지운 다음에 네, 해보는 거예요. 이거 그대로 일육팔, 일육팔로 되어 있죠? 일육팔 팔 점, 점은 공 두 개입니다. 그러면 이거죠. 그 다음에 이백, 이공공, 점, 그 다음에 이이삼, 이이삼 점 일오이 한 다음에 입력. 그 다음에 정정을 여기 있죠. 이거 이게 뭐냐면 정정입니다. 이걸 누르면 이, 이게 없어집니다. 밑에 거가 구팔이육입니다. 구팔이육. 그 다음에 입력하면 됩니다. 네, 끝난 거예요. 그 다음에 종료키를 눌러서 나가세요.